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고입니다. 오늘 공모주 투자 실전반 영상에선 좋은 뉴스죠. SKIET 우리사주 실권주 물량이 개인 투자자에게 배정되었는데요. 이 늘어난 배정 수량만큼 각 개인이 균등 배정 혹은 비례 배정에서 얼마나 더 많은 수량을 받게 되는 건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SKIET의 우리사주의 실권주 150만 주가량이 전부 기관 투자자에게 배정될 거라는 한겨레 기사를 소개해드리면서 매우 아쉬운 결정이라고 했었는데요. 이후에 제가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 이러한 방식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국민청원에도 힘을 실어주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일반 투자자들이 항의와 적극적인 의사표시를 한 결과 SKIET의 우리사주 실권주 중에 최대 한도로 개인 청약자에게 배정되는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SKIET의 우리사주 조합에 배정된 주식은 전체 공모의 20%인 427만 주인데요. 이 중에서 약 150만 주가 실권이 났습니다. 실권이 났다는 건 직원들이 이 수량만큼 다 청약을 하지 못했다는 뜻인데요. 일반 청약자들은 한 주라도 받기 아쉬운 상황에서 이렇게 실권주가 크게 난 이유는 SKIET의 직원 수가 매우 적기 때문에 한 직원당 약 20억 원가량 청약을 해야 실권이 나지 않는데, 금융사에서 대출을 받는다고 해도 20억 원을 모든 직원이 마련하기는 사실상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일반 청약자에게는 이 약 150만 주의 실권주 중에서 일부 수량인 106만 9,500주가 추가 배정되었는데요. 왜 전부가 아니라 6만 9,500주만 추가 배정되었는지는 증권 인수 업무에 관한 규정에 있습니다. 해당 규정에 따르면 우리사주 청약 결과에 따라서 미청약된 실권주의 경우에는 일부 또는 전부가 청약자에게 배정될 수 있는데, 이때 전부는 최대 공모 주식의 5%입니다. 따라서 150만 주 중에서 최대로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될 수 있는 수량이 106만 주인데, 이 106만 주가 전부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거죠. 결국 우리가 궁금해하는 건 그래서 각 증권사별로 얼마나 배정할 수 있는 수량이 증가했고 내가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높아졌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증권사별 추가 배정 수량과 최종 배정 주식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에서 보이는 주황색 표시가 원래 배정된 수량이었는데요. 이 중에서 실권주인 106만 9,500주가 각 증권사별로 미래에셋은 약 50만 주, 한투 34만 주, SK증권 15만 주, 삼성 NH는 3만 8천 주씩 증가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보라색 최종 배정 주식수가 늘어난 배정 수량을 반영한 각 증권사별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하는 수량이 됩니다. 결국 일반 청약자에게는 총 530만 주에서 100만 주가 늘어난 640만 주가 배정되었죠. 이렇게 늘어난 주식수에 따라서 균등 배정과 비례 배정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권주가 추가 배정되기 전에는 균등 배정 시에 SK증권만 100% 확률로 한 주를 받게 되고 나머지 4개 증권사는 추첨에 당첨돼야 한 주를 배정받을 수 있었는데요.
실권주가 추가로 배정되면서 SK증권뿐만 아니라 미래에셋증권 역시 100%의 확률로 한 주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각 증권사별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미래에셋의 경우에는 추가 배정 전에는 한 주 받을 확률이 87%였는데 이제는 추가 배정되면서 두 주를 받는 분들도 4%의 확률로 나타나게 되었고, 한투의 경우에는 66%에서 80%의 확률로, 그리고 삼성과 NH투자증권의 경우에는 총 청약 건수가 워낙 많고 배정된 수량이 워낙 적어서 크게 수치가 증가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한 주를 배정받을 확률이 조금씩은 다 증가했습니다. 5개 증권사에 모두 10주씩 청약했다면 결국 균등 배정으로는 최소 2주에서 최대 7주까지 배정받을 수 있게 되었으며 평균적으로는 3주를 배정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례 배정 또한 살펴보면 실권주가 추가 배정되기 전에는 2000주를 청약했을 때는 미래에셋, 한투, SK는 4주씩, 삼성, NH는 2주씩 배정받을 것으로 계산이 되었었는데요. 실권주가 추가 배정되면서 미래에셋, 한투, SK의 비례 경쟁률은 낮아졌지만 2000주를 청약할 때 4주씩 배정받게 되는 건 변화가 없었습니다. 다만 삼성증권의 경우에는 비례 배정으로 2000주를 청약했을 때 2주가 아니라 3주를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SK증권은 고객 등급에 따라서 비례 경쟁률이 확연히 차이가 나는데요. 일반 등급의 경우에는 469대 1이었지만 우수 등급, 최우수 등급의 경우에는 약 일반 등급의 절반 수준으로 비례 경쟁률이 많이 낮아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체 공모 주식수에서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되는 수량이 여전히 적다고 생각하지만 이번에 미래에셋증권의 아쉬운 결정이 투자자들의 집단적인 반발과 행동으로 변화된 점은 매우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개인적인 홍보 하나만 하겠습니다. 아내가 쓴 책이 전국 오프라인 서점에도 출간되었습니다. 책 제목은 퇴사 전보다 불안하지 않습니다 인데요. 저희 부부가 겪은 퇴사에 대한 고민과 500일간의 세계 여행을 하며 느낀 점, 여행을 마치고 엔잡러로 살아가는 이야기 등을 담았습니다. 야너주 구독자분들 중에서 혹시 이번 주말에 서점에 가신다면 아내의 책 한번 읽어보시고 재밌게 느껴지신다면 구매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영상을 촬영하는 5월 1일 기준으로 교보문고의 재고는 서울, 수도권, 지방이 각각 보시는 장표와 같으며 영풍문고 오프라인 서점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물론 오프라인 서점이 아니라 예스24, 인터넷 교보문고 등 인터넷으로도 주문 가능합니다. 내일은 5월 3일에서 4일 대신증권과 키움증권에서 청약을 시작하는 HPO 공모주 분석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럼 안녕!